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쇼핑을 도와드리는 쇼핑 디렉터 짱구 데디고요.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발매할 예정인 것들 여러분들 같이 둘러보는 거. 이렇게 카페에 많은 정보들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모아서 여러분들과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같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정확히 얘기하면 정가에 사면은 괜찮아요. 근데 워낙 요즘에 컨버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신고, 요즘에는 딱 그냥 트렌드가, 신발 트렌드가 뭐가 진짜 짱이야 막 이런 게 없이 그냥 자기 신고 싶은 거 거의 다 신잖아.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. 내가 봤을 때는 정가에 당첨돼서 신을 수 있으면 뭐 박서준님이 입는 스타일이라던가 그런 캐트린 느낌으로 괜찮죠. 좀 다른 점은 여기 이렇게 배색이 이렇게 좀 돼 있다? 뭐 그래서 일반 컨버스랑은 좀 그런 게 다르고, 디테일이 너무 들어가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꾸안꾸 좋아하시는 분들? 그런 분들이 보면은 좋지. 차라리 이런 거? 네이버후드라던가 언더커버라던가 그런 쪽에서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링이 들어간 게 있거든? 그런 게 조금 더 힙하게 입고 싶은 분들한테 괜찮은데, 이거는 딱 꾸안꾸 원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죠. 4월 10일날 같이 나오네. 요거는 근데 좀 뭔가 느낌이 언더커버 척 테일러 느낌이랑 좀 비슷하다? 언더커버는 여기에 막 카오스 써있을걸? 아, 뒤에 막 이렇게 한자 써있네. 저게 별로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나쁘진 않은 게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건, 아, 근데 확실히 언더커버가 더 예쁘긴 하다. 여기가 이렇게 좀 넓고 이렇게 더 언더커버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, 확실히 언더커버가 더 예쁘긴 하네. 근데 뭐 저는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. 뭐 스트리트로 편하게 입으실 분들은 가격대도 10만원대라서 이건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. 하지만 저는 안 산다. <laughs> 나는 굳이 사면은 피오가 살 것 같아요, 저는. 새로운 컬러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은 엄청 리미티드는 아닐 것 같은데? 뭐 계속 나올 것 같은데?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컬러 배색으로 잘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, 오렌지는 워낙 이런 오렌지 컬러 같은 경우는 코디할 때도 좀 잘 입는 분들, 아메카지 캐주얼 이런 거 잘 입는 분들이 컬러 매칭으로 잘 하셨어서 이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아니, 보라는 뒷굽도 뒷굽인데 애초에 이런 컬러가 인기 많은 컬러는 아니야. 데이브레이크도 저런 컬러 있거든? 요 컬러는 인기가 없어요. 이런 좀 무난한 색상이나 이런 거, 회보 뭐 이런 게 인기가 많지, 검인 이런 거, 이런 거는 원래 인기가 많이 없어. 그래서 요것도 세일 되게 많이 갔었어. 같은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좀 그런 거를 많이 타요. 귀여운데? 이거 괜찮다. 이거 색감 잘 나오네. 5월에 나온다고 하고요. 레이저 오렌지 컬러랑 짙은 네이비 컬러. 아, 요게 스우시가 보니까 일반 가죽이 아니라 에나멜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살짝 조금 뭔가 포인트도 되면서 컬러가 화이트 베이스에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? 그럼 솔직히 애지간하면은 다 괜찮아. 이런 화이트 베이스로 들어가면. 지금 그 시큐러스랑 그런 거 막 덩크로우 막 되게 resell가 높고 막 계속 올라가려고 하잖아. 내가 봤을 땐 이것도 충분히 예쁜데? 이거는 오히려 더 무난해. 무난맨들은 차라리 이런 거 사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.
이거는 내가 봤을 때 훨씬 더 무난하게 잘 신을 것 같아. 그리고 swoosh가 같이 뭔가 밝게 가주는 게 아니라 네이비, dark navy로 어둡게 잡아줘가지고 이런 거는 구매하시면은 가을 겨울에도 충분히 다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5월 중에 발매한다고 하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. 어? 이거 뭐야? 이거 진짜 나오는 거야? 헐. 이거 나는 근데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? 그러니까 이거 안 나올 수도 있대 얘들아. Women's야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색감 예쁘고 이런 건 women's로 많이 나오지? 아, 이건 진짜 oversizing 하는 나 같은 사람은 사지 말라는 거잖아. 아, 근데 확 시카고로 나오면은 진짜 배 오지게 아플 것 같긴 해. 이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 있다고 하네요. 이거는 그 루머 같긴 한데 위에 거는 그냥 조던 느낌이고 아래 거는 확실히 이 시카고 컬러링이 사기긴 합니다. 작년 black toe satin에 이어 올해는 스네이크 패턴이 들어간 레트로 하이 모델이 발매될 수 있다는 루머가 8월 15일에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이 스니커즈라던가 신발을 살 때 잘 입는 분들이라면 막 이런 거 사서 막 진짜 막 화려하게 막 카고 바지라던가 막 이런 뭐 밀리터리 팬츠랑 매칭을 해도 되는데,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팁입니다. 컬러링을 볼 때 화이트가 좀 이렇게 많이 베이스로 깔리면은 웬만하면 무난하고 여러분들이 코디하기가 굉장히 쉬워. 근데 이런 식으로 컬러 베이스가 한 색이 딱 들어가면은 좀 예쁘게 신기가 힘들어. 잘 신는 분이 아니라면은. 그래서 오히려 지금 내가 봤을 때 살 거라면은 이 컬러라던가 검정 컬러가 더 무난해 보여. 나이키하고서 로고 이렇게 off도 들어가 있네. swoosh도 밖으로 튀어나와 있고 적당하게 디테일이 들어간 느낌이라서 무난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긴 하네요. 막 이렇다 할 신발들이 진짜 딱히 없어서 나는 이런 것도 나오면은 거의 한 1, 2tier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신상인데 예쁜 거는 진짜 잘 없어. 귀엽긴 한데 아울렛 각이다. <laughs> 스케이터 보더랑 같이 콜라보를 했나 보네요. swoosh를 구름 모양으로 해가지고 냈네. 블레이저 로우 자체가 지금 인기가 많지가 않은데 근데 이런 식으로 찍찍이로 나와서 되게 좋긴 하다. 오히려 끈이었으면 별로였을 것 같은데 찍찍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살 것 같진 않습니다. 사고 싶은 생각은 없는 것 같네요. 나는 근데 벨크로라서 오히려 더 뭔가 귀여운데? 좀 컬러 배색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한데. Lucid green, red white 두 가지 컬러링으로 양쪽으로 다르게 나왔나봐. 좀 확실히 딱 컬러링이 그래도 귀엽게 나와서 나는 조던원 미드 살 거면은 이런 거는 괜찮다고 봐. 조던원 미드 중에서도 그래도 컬러링이 잘 나오는 것들 있거든? 이런 거는 괜찮죠. 뭔가 귀엽게 코디를 잘할 자신이 있으면은 조던원 미드도 컬러링이 가끔 하이에는 아예 없는 컬러링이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. 근데 확실히 쉐입이라던가 이런 거는 하이가 훨씬 예쁩니다. 오히려 막 검정색 이런 거는 너무 무난해서 심심하고 이런 거에다 같이 막 트랙 팬츠라던가 루즈하게 바지 입어서 하면은 예쁠 것 같아. 이런 딱 색깔 딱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해서 좋을 것 같아.
어떻게 봅니까 여러분 이 신발? 외계인 갈비뼈? 송민호님이 신은 게 있거든? 똑같은 컬러는 아닌데 나쁘지는 않긴 하더라. 아, 다른 신발이네? 아, 뭐야 이거 이지 아니야 얘들아? 다른 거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
그러면은 차라리 나는 380. 지금 이지 중에서 만약에 내가 산다면은 그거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. 기존에 나오던 게 350인가요? 그거보다는 난 이게 더 예쁘다고 생각해. 이게 왜 뭔가 그러냐면 이지 말고도 아디다스 라인 중에서도 이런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뭔가 딱 봤을 때 뭔가 메리트가 막 느껴지지가 않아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380 같은 경우는 쉐입이라던가 그런 게 350이랑 느낌이 아예 다르잖아. 그래서 괜찮긴 해. 지금 괜찮긴 한데 이것도 막 기본 아디다스 라인에서 막 찍어내면은 별로일 것 같아. 이지에 막 이거 이쁘다. 뭐야? <laughs> 좋겠는데? 미쳤다. 역시 women's로 나오죠? 윽. 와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 발 작으신 분들은 진짜 좋겠다 이거는. 뭐 이거는 내가 아까 딱 말했던 그냥 기본 나이키 스타일이야 이런 건. 콩로우도 나오네요. 콩로우, 콩코드 로우 브레드도 나오네요. 조던원, 뭐 이런 조던 시리즈가 많이 나오네. 송치도 나오고. 일단은 가장 지금 딱 봤을 때 끌리는 건 이게 미쳤는데? 이게 좋겠는데? <laughs> 이거는 그냥 기존에 나오던 스타일이야. 근데 괜찮은 게 뭐냐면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. 흰색이 메인 베이스에 컬러 포인트 들어가는 거는 다 괜찮아. 그래서 요거는 조던 그냥 없는 분들 11일날 발매라고 하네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정가에 입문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. 여러분들이 스트리트에 입기에도 되게 좋고 지금 코디하기 딱 트렌디하게 좋아. 근데 이거는 그냥 존예인데 이거는? 진짜 예쁘다 이거는. 그냥 이거는 딱 어떤 거냐면 이거 하나 신고서 그냥 카고바지 검정 색깔 하나 좀 루즈한 거 입고서 스투시 티셔츠 하나 입지? 그러면 그냥 인스타 패피 되는 거야. <laughs> 너무 치트키 신발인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? 조던인데 딱 포인트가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네. 발 작은 분들은 이거 사시면은 좋을 것 같아. 막 시큐러스 이런 거를 왕 비싸게 살 필요가 없어 얘들아. 다 괜찮은데? 근데 이거는 좀 브라질 컬러긴 하다. 좀 자메이카 느낌이 나긴 해요 요거는. 아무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스트리트에 입기 되게 좋아 보이고, 대신에 좀 뭔가 컬러가 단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밝은 파랑색이랑 밝은 네이비랑 주황색으로 들어가서 이건 좀 컬러링이 탈 것 같아. 무난한 느낌은 아닌데 스트리트로 좀 소화를 잘할 자신이 있으시면 이거는 괜찮을 것 같고, 다 떨어지고 하나 남았는데 이거 됐다? 그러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고, 요런 거는 괜찮지. 이런 거는 그냥 무난추지. 이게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 예쁜 신발은 계속 나오니까 발매 예정 이런 것들을 봤다가 보시면 좋아요.
카사블랑카 뉴발란스 327. 오, 예쁜데? 오, 뭐야? 이거 뭐야? 개 예쁜데? 이거 미쳤다. 이거 뭐야? 뉴발 디넨데보다 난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. 뉴발란스 하면은 되게 많이 떠올리는 그런 투박한 느낌 있잖아. 투박한 러너 느낌? 그런 거에 좀 뭔가 완전히 벗어난 느낌이라 너무 좋은데? N 로고가 엄청 이렇게 볼드하게 크게 들어간 것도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. 뭔가 작게 들어갔으면 오히려 더 별로였을 것 같아. 아예 작게 들어갈 바에는 완전 그냥 진짜 이만하게 작게 쓰거나 아예 그냥 이렇게 크게 쓰거나 아예 빼거나 했었어야 될 것 같은데 난 이렇게 볼드하게 들어간 거 되게 예쁜 것 같은데? 사고 싶다는 신발이 생각이 든 게 굉장히 오랜만이다. 이거 여러분들 좀 그걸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브랜드에서 로고가 주는 게 되게 강하긴 한데 솔직히 디자인만 놓고 보면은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. 그리고 로고도 막 그렇게 기본으로 쓴 게 아니라 촌스럽지도 않고 막 이렇게 높게 올라오는 거라던가 위에 쉐입이라던가 이런 게 진짜 하이엔드 브랜드랑 콜라보한 것 같아. 뉴발란스 530보다 나는 훨씬 예쁜 것 같아. 530은 사고 싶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? 이거는 진짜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. 아, 실착이 좀 별로일 수도 있으려나? 이쁜데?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이뻐, 이뻐. 확실히 이뻐. 초록색은 좀 별로고 요 주황색이나 아까 그거 있잖아, 내가 맨 처음에 봤던 거, 이건 예쁜 것 같아. 확실히 이거 예쁘고 애지간한 뉴발란스 운동화 중에서 난 제일 예쁜 것 같은데? 근데 이거는 좀 발볼 얇은 사람이 신어야 예쁠 것 같긴 하다. 아, 이 컬러링이 이런 건 확실히 예쁜데? 컬러링이 내가 봤을 때는 좀 중요한 것 같고 쉐입이 예뻐. 쉐입이 예뻐서 발볼 뚱뚱이 분들은 좀 oversizing 해가지고 좀 쪼여야지 예쁠 것 같아. 이거 인기 많겠다. 조던1 7월 발매 예정인 언디핏 모티브라는데요. 2005년에 나이키랑 언디핏이랑 콜라보했던 모델인데 덩크하이로 이런 식으로 컬러링을 거의 비슷하게 따와서 나온다고 합니다. 이거 예쁜데? 대신에 이런 거는 무난한 스타일은 아니라 좀 힙하게 잘 입는 분은 진짜 예쁘게 신을 것 같아. 이건 진짜 예쁘다. 난 이거는 살 것 같아. 다른 막 조던 무난한 컬러링들 이런 건 안 사는데 이런 거는 사고 싶네요. 예쁜데? 확실히 좀 뭔가 포인트 되는 신발로 코디할 때 신기 좋을 것 같아. 색이 많아서 남친룩 스타일은 아니야. 그래서 그냥 그 이번에 나오는 퍼플이라던가 그런 게 더 낫지. 아니면은 블랙토라던가 이런 거 무난한 게 나은데 저는 그런 거는 있어도 안 신게 되더라고. 너무 무난하고 심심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오히려 이런 거는 사서 신을 것 같은데? 이런 건 얘들아 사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쉽게 후려치는 거야 얘들아. 그러니까 쉐입이라던가 이런 일단 그런 게 일단 인정이 된 거잖아? 그리고 컬러링이라던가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 옛날에 한번 인정을 받았던 컬러링이고 그걸 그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딱 봤을 때 되게 세긴 한데 솔직히 그냥 이거는 이거 하나 신은 다음에 그냥 트랙 팬츠 무난한 거 있잖아. 통 넓은 거라던가 좀 내가 봤을 땐 슬림한 바지다 입어도 예쁠 것 같거든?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하나 입고서 왜 그냥 티셔츠 하나 입으면은 되게 엄청 그런 꾸민 룩이 되는 거야. 이런 거는 좀 치트키 신발 중에 하나인데 소화하기가 힘들 수 있긴 하지. 나는 예뻐 보이는데 이런 거. 무신사 여름 컬렉션 1차 발매. 이런 거는 괜찮은데? 이런 거? 나는 LMC에서 사면은 이런 거는 살 것 같아. 기본 로고 막 이런 거보다 오히려 나는 더 이런 거, 기본 로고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런 걸 사도 되는데 오히려 나는 이런 게 더 메리트 있어 보이는데? 이건 예쁘다. 깔끔한데 포인트 딱 되는 느낌이라 로고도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프린트도 딱 적당히 섞이는 느낌이라 이런 거는 예쁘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 막 힙하게. 뭐야? 뭐야? 덩크로우. <laughs> 나이키 왜 이렇게 똥박지 덩크로우가 많이 나오냐? 이거는 뭐지? 이런 거는 좀 소장용? 소장용? 소장용으로 그냥 뭐 정가에 <laughs> 되면은 뭐 그냥 집 DP 해놓을 때 귀엽게 둘 수 있을 것 같아. 뭔가 신발 자체가 막 엄청 예뻐 보이는 느낌은 아닌데. 아이스크림 브랜드랑 콜라보한 거라네? 뭐 송치 막 들어가 있고 디테일이 많네. 이거 진짜 맛있대 얘들아. 냠. 이거 그 은색깔 괜찮은데? 이게 더 괜찮아 보이지? 빨간색은 좀 별론데 이거는 난 괜찮아 보이는데? 근데 확실히 이것도 남친룩 스타일의 그런 느낌은 아니라 포인트 되는 디자인 찾는 분들한테나 좋은 거고 이런 거는 나는 괜찮은 것 같아. 여름에 신기해도 괜찮고 나쁘지 않다. 막 엄청 예쁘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스파오가 보면은 좀 이런 거 잘하는 것 같아. 수석 비누가 나오는데? 별게 다 나오네. 제시카송 손소독제, 모스보 에코백 이런 거는 좀 그냥 그런 거지. 뭔가 마케팅 그런 느낌이지. 패션템으로 나왔다 이런 느낌보다는 가볍게 사서 재밌게 쓸 수 있는 딱 그런 느낌들이네. 스파오는 딱 보면은 실제로 보면 남친룩 스타일로 되게 잘 나오긴 해. 면바지인데 그거네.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소재로 나오는 것 같아. 근데 사진상으로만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아쉬운 거는 기장감이 좀 나는 이런 기장감 안 좋아해. 아예 이런 기장감으로 나올 거면은 슬림하면은 괜찮거든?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기장감이야. 이렇게 발목에 걸치는 게 애매하다는 게 아니라 발목에 걸치는데 핏이 이런 식으로 레귤러하게 떨어지면은 진짜 옷 잘 입는 분들, 막 그냥 아메카지 이런 식으로 잘 입는 분들 아니면 되게 애매해. 아예 조금 살짝 슬림하게 나오거나 뭔가 그 아예 좀 길게 나와서 롤업을 하게 해서 입거나 아니면은 그냥 기장 길게 빼서 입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기장을 잘라서 입거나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쉬운데? 롤업을 하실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은 뭔가 조금 애매한 느낌? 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발매 예정인 신발들이랑 의류들 한 번씩 여러분들이랑 같이 둘러봤고요. 뭐 이제 또 여러분들이 또 뭐 신제품 나오면은 제 의견 궁금하잖아. 그 여기 발매정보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쌓일 때마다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요거는 좀 어떻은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좀 필구각입니다. 이런 것들을 하는 컨텐츠를 가질 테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연락해요. 벌렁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